아파트 걸리면 엘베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배달하시는 분들 저를 포함해서 다 그게 참 아쉬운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아파트는
저 밖에 계신 분 죄송한데요.
네, 화장실에, 남자 화장실에 그 사람이 있는데.
저 혹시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오티티비의 어티입니다. 오늘도 후보 쿠팡 플러스 베리니의 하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원래 이런 날씨에는 또 이렇게 다 오토바이 타고 또 여행을 가줘야 되는데 이거 뭐 제 상황이 상황인 만큼 열심히 파이팅 있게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오늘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달 정도 일을 하다 보니까 시간대별로 어떤 식으로 일을 해야 되는지 조금씩 감이 오기 시작했어요. 쿠팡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아침 논피크부터 6섹션으로 나눠지거든요. 그 6섹션 동안 뭐 논피크와 피크 이렇게 나눠지는데, 논피크 때는 어떻게 일하고 피크 때는 어떻게 일하고 이런 게 조금씩 감이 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저도 초보자 입장이기 때문에 이게 맞는지 아닌지 그건 잘 모릅니다. <laughs> 과연 우리 구독자 형님들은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 같이 한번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여지없이 아침 논피크는 시작을 됐는데 일은 없습니다. <laughs> 일단은 첫 번째 오더 찍을 때까지 살짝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기하고 있던 장소 바로 앞에서 첫 번째 오더가 나왔습니다. Let's get it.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예, 감사합니다. 첫 번째 픽업은 김밥입니다. 자, 파이팅 있게 첫 번째 배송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도착, 도착. 첫 번째 배송지 도착. 아주 빠르게 물건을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오케이, 첫 번째 배송 완료. Good, good, good. Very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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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laughs> 자, 두 번째 상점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안녕하세요. 반찬 개구리 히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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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올라간다. 도착 후 반찬 도착 후 4,700원 좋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여기 부평 산곡동에서는 우리 계양 쪽으로 복귀콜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살짝 포크 사냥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구리 사냥을 나간다. 개구리 복귀오더 개구리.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안녕하세요. 복귀오더는 본죽으로 개구리. 도착 후 도착 후 치과로 배달. Let's go. 병원은 조용해야 돼. 너무 떠들면 안 돼. 나대면 안 돼. 태민아, 나대지 마.
식사 왔어요. 홈플러스 내에서 픽업인데 아주 개꿀딱진 게 이렇게 들어와서 바로 여기입니다. <laughs> 개꿀이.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개꿀인데 홈플러스는 500원 할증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 콜은 개꿀이라고 할 수 있죠. 개꿀이, 개꿀이, 개꿀이. <laughs> 도착 후, 그렇게 도착 후. 안녕하세요, 형 쿠팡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사 이번엔 삼겹살. 그래, 점심은 삼겹살이지. 아주 좋아. 먹을 줄 아시는 분이군. 아주 훌륭하시군. 도착 후 삼겹살 도착 후. 아, 낮에 진짜 날씨가 덥네요. 장난이 아니네요. 아, 죽겠는데. 서울 쪽에서 일하고 있는 기사님들한테도 연락이 왔었는데 지금 서울 쪽에도 일이 정말 많이 없다고 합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콜량이 조금 저조한 것 같아요. 그래도 나왔으면 또 파이팅 있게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뭘 하든 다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많이 마음을 내려놓고 그냥 즐겁게 멘탈 안 깨지게 일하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다음 콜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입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안녕하세요. 음식 배달을 하다 보면 맛있는 집들을 이렇게 찾게 됩니다. 여기도 점심 메뉴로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에 이쪽에서 점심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멀티 다 픽업했으니 아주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이번에 6층이기 때문에 쿠팡 플러스에 전화해서 1,000원을 더 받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1,000원 더 받아내야지. 네, 여보세요? 예, 다름이 아니고 6층 배송지 할증 때문에요.
아, 엘리베이터 없는 곳인가요?
네. 네. 이렇게 6층 할증 요청하는 게 쿠팡은 조금 불편하긴 해요. 근데 이것도 저희뿐만이 아니고 다른 지사분들도 이런 부분을 다 개선을 해달라고 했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만간에 개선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와, 힘들다! 아! <laughs> 자, 그럼 다음 픽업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콜이 딱 붙어줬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안녕하세요. 족발 2개. 와, 이 족발은 너무 큰데? 이거는 탑박스. 요번에 85리터로 탑박스 바꿨지롱 찌렁 찌렁. 그 어느 지역마다 엄청나게 심한 조대 상점이 있을 거예요. 딱 지역마다. 여기 제가 맡고 있는 계양 쪽도 정말 갈 때마다 조대고 그 유명한 그런 상점이 있는데, 네, 도착을 했는데 아, 여기 분명히 조대거든요. 근데 지금 35분 조리 완료 예상이에요. 이미 조리가 끝났었어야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이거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 악성 조대 상점에서 웬일로 바로 물건이 나왔습니다. 와, 이거 오늘 뭔가 되는 날인데. <laughs> 이럴 때는 말이죠, 노래를 불러야 됩니다. 기분이가 좋아 작년 이맘때보다 내 기분이는 너무나도 좋아졌어. 빠밤. 개꿀이 다음 콜.
자, 다음 콜을 바로 잡았는데 배송 완료하고 이제 맛있는 점심이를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전 마지막 콜 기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이요. 5분 정도 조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5분 정도면 아주 베스트 나이스합니다. 아크. 자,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 오전 업무가 끝났습니다. 형님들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점심 먹고 저녁에도 열심히 파이팅 있게 최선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이제 밥을 맛있게 먹었으니 오후에도 파이팅 있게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는 달달한 콜들이 많이 뜨길 기도해 보겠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아파트 걸리면 엘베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배달하시는 분들 저를 포함해서 다 그게 참 아쉬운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아파트는 1층으로 배달 가고요. <laughs> 아주 very nice 하고요. 오케이, 파이팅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저녁 피크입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쿠팡이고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사장님. 아, 쿠팡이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네, 형님들, 저는 오늘도 파이팅 있게 하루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항상 열심히 뛰어가는 그런 오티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Let's get it.
저 밖에 계신 분 죄송한데요.
네.
저 혹시 휴지 좀 저기 있으실까요?
휴지요? 저 화장실에, 남자 화장실에 그 사람이 있는데 휴지가 없다고. <laughs> 휴지 좀 달라주는데요. <laughs> 제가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밑에 여기 네, 네, 수고하세요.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막 끌어나래도 막 끌어나래도 막 끌어나래도 막 막 막 막.